자, 클리닉 볼게. 변형 문제 하기 전에 우리 해석 먼저 하고 변형 문제 풀어보자. 3번부터 해석 먼저 쭉 할게요. 오늘 해석 문제 좀 많았으니까. That's why는 앞문장이랑 인과관계로 연결이 됩니다. 앞에는 원인, 뒤에는 결과로 이어지죠. 그러한 이유로 그 결과 we find 우리는 발견합니다. So many well-intentioned 많은 좋은 의도를 지닌 civic-minded 시민의식의 citizen 시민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된대요. Arguing 주장하는 시민들. 여기서 past는 전치사로 지나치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서로 서로를 지나치며 주장하는 시민들을 만나게 된다. 자, 그 다음 학교 대강당, 그 다음에 밀실, 도서관, 교회 이런 공간은 구체적이기 때문에 예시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이웃 회의에서 학교의 대강당 그리고 밀실, 근데 어디에 밀실? 도서관이나 교회 같은 밀실에서 회의를 하는데 그 회의에서 지역 주민들은 이 지역의 전국의 이 지역의 주민들은 gather 모입니다. 동사 나왔고요. 자동사로 끝났어요. 지역 주민들이 무엇을 위해서 모여? contentious 윗줄에 각주로 나와 있어요. 논쟁적인이라고 나와 있어요. 논쟁적인 논의를 위해서 사람들은 모입니다. 뭐에 대한 논의? Transportation proposal 교통의 계획에 대한 논의. That부터 끝까지 괄호치고 proposal 꾸며주죠. Would change 바꿀 수 있는 도시의 도로를 바꿀 수 있는 이런 교통의 계획에 대해서 토론하기 위해 모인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마찬가지로 해석 먼저 할게. 그리고 모든 정책과 마찬가지로 all transportation 모든 교통은요 is local 지역적이고요 personal 개인적입니다. 그 다음 transit project 교통 프로젝트 that 괄호치고 꾸며주죠. 어떤 교통 프로젝트? could speed 속도를 낼 수 있는 travel 이동의 속도 for 10,000 of people 괄호 닫았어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수만 명의 사람들의 이동의 속도를 낼 수 있는 이 교통 프로젝트가 이렇게 주어 동사 나왔네. 멈춰줄 수 있다. By objection 반대에 의해서. 뭐에 대한 반대? 주차 공간의 손실에 대한 반대로 이러한 프로젝트가 멈춰질 수 있대요. 혹은요, 단순한 두려움에 대해서 멈춰질 수도 있대요. 어떤 두려움? That부터 끝까지 괄호치고 꾸며주죠. 프로젝트가 효과가 없으면 어떻게? 라는 두려움에 의해서 혹은 주차 공간의 손실에 대한 반대에 의해서 이러한 프로젝트는 멈춰질 수 있다. 자, 이것은요, 문제가 아닙니다. 데이터 문제 아니고요. 엔지니어 문제 아니고요. 계획 문제 아니에요. 대중의 토론, 뭐에 대한? 도로에 대한 토론은 아주 뿌리 두고 있습니다. 감정적인 가정에. 뭐에 대한 감정적인 가정 추정? 어떻게 이 변화가 사람들의 통근, 주차 능력, 그리고 믿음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이 감정적인 추정에 대중들의 토론은 뿌리 박혀 있다.
안전한지 안전한지 아닌지에 대한 믿음, 그리고 local business, 이 지역 산업체의 bottom line, 핵심, 이익, 뭐 이런 것에 대한 감정적인 추정에 기반을 두고 있다, 뿌리를 두고 있다 까지 해석됐어요? 그러고 지금 앞으로 다시 넘어오면 그럼 지금 이 글의 주제 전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게 뭐야? 아, 교통에 대해서 토론을 할 건데 이거 개인적이라고, 감정에 기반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정답이 1번이 돼야겠죠. 자, 올라가서 문법도 갈게요. 지금 주어가 everyone이니까 views라는 단수동사 나온 거 문제될 거 없습니다. 뒤에 목적어도 있으니까 능동 동사 쓰는 거 괜찮아. B 갈게요. That 나왔어요. 뒤에 동사로 시작하니까 불완전해. 주격관계대명사가 될 거고요. 앞에 proposal이라는 선행사 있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 that 쓴 거 문제될 거 없어요. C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수동태 쓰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D 뒤에 마찬가지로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태 쓰는 거 문제될 거 없고요. 마지막은 간접의문문이야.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간접의문문, 의문사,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안 나왔으니까 틀린 거 요거 마지막 2번이 틀렸다 라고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마찬가지로 이것도 변형 문제 풀어볼 건데 다음 페이지 해석 먼저 하고서 변형 문제 갈게요. While painters, 화가들이 항상 올려 그들의 특정 장소를 their dwelling, dwelling은 거주지란 뜻이거든. 거주지 밖에 특정 장소를 들어 올려다가 transported, 전달합니다. 그 특정 장소를 어딘가에 전달을 해요. 근데 이제 그림이라는 거 생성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렵다, 전달하는데 어렵다. 그리고 그냥 one of a kind, 그냥 단품 생산이다. 하나만 만들어지는 거다. Multiplication, 이제 multiplication 증가라는 뜻이에요. 사진의 증가는 especially take place with 발생합니다. 뭐와 함께 발생했어요? Introduction 도입과 함께 발생했어요. 뭐의 도입? Halftone plate 망판의 도입, 하프톤의 도입, 이제 도입. 1880년대. 근데 이 plate tone 뭐냐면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 tone plate는 만들어요. 가능하게. 뭘 가능하게 만들어? 이 사진에 기계적인 재생산을 가능하게 만드는 이 판의 도입으로 사진의 증가가 나타났다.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어디에 도입이 가능하게 했는데? 신문이나 책이나 혹은 광고지나. 여기까지 됐나요? 이런 곳을 이제 이런 곳에서 사진의 생산을 가능하게 만든 이 판의 도입과 함께 사진의 증가가 나타났다.
자, 그 다음 사진은요, 결합되었습니다. 소비자 자본주의와 결합이 됐고요. 세상은요, was now offered 제공받습니다. limitless 끊임없는 quantity 양의 figure 인물의 landscape 풍경 이벤트 사건, 아주 끊임없는 사건, 풍경, 인물을 제공을 받았대. 그리고 이것은 뭔지 which부터 끝까지 괄호치고 꾸며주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그 이전에는요, 사용되지 못했습니다. 그 뒤에 either A or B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아예 사용을 못하거나 혹은요, 한 소비자를 위한 그림으로만 사용이 되었던가. 원래는 한 명으로 혹은 전혀 이용을 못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무한하게 세상의 이미지를 제공받을 수 있다. 뭐 이런 문장. 자, 그 다음 capitalism 자본주의, 자본주의 세상이 이제 department store 이제 이 자본주의를 백화점으로서 정리를 하면서, arrangement가 정리죠. 이 자본주의의 정리와 함께 어떻게 정리했는데 백화점으로 정리를 하면서 the proliferation 단어 어렵네요. Proliferation은 확산이란 뜻이에요. Circulation 유통이란 뜻이에요. Representation 표현물이죠. 이러한 표현물의 확산과 유통은 achieve 성취했다. Spectacular 엄청난 virtually 사실상 inescapable 피할 수 없는 global magnitude 세계적 규모를 달성했다. 그러니까 표현물이 확산되고 유통되는 거 진짜 엄청나다. 요런 말이야. 근데 문장이 좀 어렵긴 했으나 proliferation이나 circulation 같은 거는 충분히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체크해서 암기해 두세요. 자, 그 다음 gradually 점진적으로 photograph 사진은 became 되었습니다. cheap 아주 싼 mass produced 이렇게 대량 생산의 물체가 되었다. that 괄호치고 꾸며주죠. 그리고 이 대량 생산 물체가 만들었다. 이 세상을 눈에 보이게 미적이게 바람직하게 만들었다. Experience 경험은 were democratized 대중화되었다. by translating 바꿈으로써 them 이 경험들을 into cheap image 싼 이미지로 바꿈으로써 light 가볍고 small 작은 mass produced 대량 생산이 가능한 이 사진은요 became 되었습니다. dynamic 극적인 vehicle 이제 이 수단이 되었습니다. 단어 어려운 거 또 나왔네요. spatiotemporal 시공간적인, 이 시공간적인 circulation 유통 순환의 장치가 되었다. 아유, 해석 어려웠는데 몰랐던 거 체크해 두시고 단어 같은 거는 특히나 암기하시고. 그럼 지금 말하고 싶은 거, 아, 사진이라는 거는 어떠한 경험을 더 잘할 수 있게 만들었어. 뭐 요런 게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 아니야? 그러니까 주제가 뭐여야 돼? 빈칸 문제가 아니라 지금 주제잖아. 지금 사진이 어땠습니다가 주를 이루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사진에 대한 거를 우리 정답으로 고르면 사진은 이 세상을 시공간적으로 유통하는 거 가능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5번입니다. 사진이라는 소재 나왔고요. 의견도 나왔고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문법 문제도 한번 가볼게요. 다시 앞 페이지로 돌아와서 A번부터 가자잉. 여기에는 lifted 그리고 transported 병렬 구조니까 and 기준으로 문제될 거 없어요. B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time consuming 꾸며줘요. 문제될 거 없고요. C 지금 1880년 되니까 과거 동사 나온 거 괜찮죠? 그 다음에 D 갈게요. offering 이라고 나왔는데 뒤에 목적어 없잖아. 그럼 우리 수동태로 바꿔줘야겠지. offered가 필요하고 전치사 뒤에 동명사 쓴 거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정답이 4번이에요. 넘어갈게. 자, 그 다음 주어가 누구야? 동명사 주어. 그럼 is라는 단수 동사 괜찮음. 2번 접속사 뒤에 주어는 같아서 생략됐고요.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pp 분사 나오는 거 괜찮고요. C번, 아 이제 3번 앞에 있는 extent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 that입니다. 뒤에 완전한 절 나와서 문제될 거 없고요. 4번 뒤에 목적 없으니까 pp 분사 쓰는 거 괜찮고 마지막 5번은요. What 뒤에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고 주격 보어까지 완전하니까 what은 절대로 안 되는 거 이해가 됐어. 왜? What 뒤에는 불완전해야 되니까. 그럼 뭐로 고칠 거야? What이 아니라 that으로 고칠 거고요. 뭐에 대한 동격이냐면 앞에 있는 possibility에 대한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알아둬야 될 건 exist가 누가 봐도 자동사인 거잖아. 지금처럼 주어와 자동사가 나왔는데 that이라든지 혹은 which가 이어지고 이 that이랑 which는 선행사가 무조건 필요한 상황에서 이러한 문장 구조가 나온다면 선행사는 요 앞에 있는 주어가 될 거다. 이렇게 주어와 수식어구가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면 돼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지금 대부분의 동물들은 조심을 합니다. 뭐에 대해서? 친숙하지 않은 자극에 대해서. 형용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 however 앞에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however가 나왔죠. 반전 앞이니까 우리 요 앞부분에 있던 친숙하지 않은 거 조심해 요 내용이 나왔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unfamiliar가 답이 될 거고요. 근데 일단 그들이 알면 뭘 알아? 이 자극이 안전하다는 걸 알면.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형용사가 필요하고 반전 뒤니까 안전한 자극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돼. safe 혹은 harmless 이런 거 괜찮죠? 자, 그 다음 넘어가. 이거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그대로인데. 단서 될 거고요. 단서 될 거고요. 단서 될 거고요. B가 먼저 나와야 우리 박스에서 언급된 뭐 산이나 아니면 flat land 같은 것들을 이렇게 이어서 받을 수 있다는 거 눈치를 챘고 그 다음에 우리 B의 마지막에서 있던 요 climate에 대한 거 C에서 climatic 그대로 이어받은 거 이해됐습니다. 그래서 B, C, A가 돼야 되니까 정답이 3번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돼. 자, 마지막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랑 똑같죠? Such large animal 단서 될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앞에 있던 큰 동물들을 그대로 받는 거니까 정답 3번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혹시 이해 안 가거나 모르는 거 있으시면 질문하세요. 고생했어.